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지난 8월 5일부터 관내 14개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주민과의 소통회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 소통회는 주민과의 의견 공유를 소중히 여기고자 하는 이필형 구청장의 대민 철학이 반영돼 추진됐습니다. 소통회는 일선 현장에서 근무하는 직원들과 주민대표 3, 40여 명의 만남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8월 5일 용신동 주민센터를 시작으로 14개 동주민센터를 차례로 방문해 직원을 격려하고 다양한 민원 처리 업무를 챙겨보는 한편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 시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별 현황을 파악해 각종 현안에 대한 해법을 모색하고 주민 대표들과의 소통을 통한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이번 주민과의 소통회를 통해 민선 8기의 본격적인 대민행정을 시작하고 앞으로 지역별 현안과 민심을 바탕으로 하는 소통행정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